안녕하세요. 이곳은 준의 서재입니다. 저는 책 읽어주는 집사 현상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왕, 전사, 마법사, 연인입니다. 표지를 보면 어른이 되지 못한 남성들을 위한 심리 수업이라는 부제가 쓰여 있죠. 아마 이 부분 때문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 책은 칼 구스타프 융의 집단 무의식과 원형 개념에서 왕과 전사, 마법사, 연인을 분류해 남성의 기본 심리 원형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집단 무의식이란 쉽게 말해 지역과 인종, 문화적 차이와 상관없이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무의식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원형은 이 집단 무의식을 구성하는 내용이죠. 융은 아주 오랜 시간 원형에 대해 연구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마법사, 영웅, 어린이, 사기꾼, 악마, 현자, 어머니를 비롯해 여러 자연계의 대상들까지도 원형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신화는 바로 이러한 집단 무의식 속 원형이 반영된 것이고요. 이 중에서도 우리에게 잘 알려진 원형이 바로 페르소나, 아니마, 아니무스, 그림자, 자기 같은 것들이죠. 이 책은 저처럼 칼 융의 방대하고 심오한 학문을 이해하지 못하는 독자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들이 고유하게 가진 심리 유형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죠. 여기서는 오늘날 현대의 남성들이 건강한 남성성을 갖지 못한 결정적 이유가 과거의 성년의식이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 소년에서 성인 남성으로 거듭나게 해줄 조언자, 그것을 경험시켜줄 공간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결과 가부장 같은 잘못된 남성상이 만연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현대사회의 남성들은 스스로를 관찰해 자신이 어떤 유형을 갖고 있는지 깨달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먼저 남성들은 소년기의 성장 단계에 따라 다양한 원형을 경험합니다. 이를 단계별로 정리하면 신성한 아이, 조숙한 아이, 오이디푸스적 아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웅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년 원형이 성장 과정에서 각각의 성인 남성 원형인 왕과 전사, 마법사, 연인으로 발전하는 것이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성장 단계에서 소년은 사람들에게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생산성과 창의성을 발굴해 나갈 때 신성한 아이 원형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미리 알아야 할 점은 원형과 그 사람은 각각 다른 존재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신이나 악마 원형을 경험한다고 해서 그 사람 자체가 신이나 악마는 아닌 것이죠. 그런데 모든 원형은 삼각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는 바람직한 원형이 존재하지만 그 아래쪽 양극에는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신성한 아이의 경우에는 아기 의자 폭군이라는 능동적 그림자와 겁쟁이 왕자라는 수동적 그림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기 의자 폭군은 자신을 세상의 중심이라고 여기는 생각이 지나치고 응석이 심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특권을 요구하고 주변 사람들을 하찮게 여깁니다. 반대로 겁쟁이 왕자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열망이나 주도성이 보이지 않는 식이죠. 다음으로 조숙한 아이 원형은 아이가 무언가를 열심히 배우고자 할 때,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빛날 때 나타납니다. 끊임없는 질문과 탐구가 조숙한 아이 원형의 특징인 거죠. 여기에도 잘난 척하는 사기꾼과 바보라는 양극단의 원형이 존재합니다. 잘난 척하는 사기꾼 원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성인 남성은 자신을 과장하는 데에만 치중합니다. 그의 지식은 과시적인 측면이 강하죠. 또 허세와 거만에 떨어 사람들의 실수를 대놓고 비웃거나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질투심이 강해 타인의 장점을 보려고 하지 않죠. 이와 달리 바보 원형은 겁쟁이 왕자처럼 개성이나 활력이 떨어지고 새로운 것에 대한 열의와 호기심이 부족합니다. 소년의 원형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드러나는 영웅 원형은 한계 상황에서도 도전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화 속의 영웅처럼 어떠한 역경에도 굴복하지 않는 것이죠. 영웅의 원형에도 과시형 협박꾼과 비겁자라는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과시형 협박꾼은 무모함이 지나쳐 자신은 물론 친구와 동료들을 위험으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영웅 심리 때문에 겸손함이 부족해서 자기에게는 불가능은 없고 무적이라고 여기죠. 반대로 비겁자 원형은 항상 싸움과 도전을 기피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성숙하고 신사적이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유형이죠. 때문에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대치 상황에서 쉽게 굴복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림자는 우리의 본능에 가깝기 때문에 억압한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거나 굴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자와의 조화도 무척 중요하죠. 남성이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소년의 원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작은 피라미드 위에 새로운 피라미드가 층이 쌓여서 발전하는 식으로 성인 남성의 원형이 드러나는 거죠. 신성한 아이의 원형은 성인 남성이 됐을 때 왕의 원형으로 나타납니다. 우리의 신화와 전설 속에 등장하는 뛰어난 왕과 군주들이 모두 이런 원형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의 원형은 질서와 원칙을 중시하고 합리적이면서 조직의 안정과 평화를 구축합니다. 또 가정에서는 자녀와 아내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죠.
물론 왕에게도 폭군과 나약한 왕이라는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폭군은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처럼 자신의 지위에 집착하기 때문에 창조와 생산성과는 거리가 멉니다. 나약한 내면으로 인해 자신에 대한 믿음도 부족하죠. 폭군의 원형이 드러난 아버지는 가정에서 자식들의 재능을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억압합니다. 가족들을 학대할 수도 있고요. 가정의 행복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사회에서 이런 유형은 흔히 범죄 집단의 우두머리에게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흔히 기업에서의 갑질 상사나 개인의 안위를 위해 비리를 저지르는 재벌 총수들도 폭군의 한 유형입니다.
어이가 없네.
마찬가지로 소년의 영웅 원형은 성인 남성의 전사 원형으로 발전합니다. 보통 전사 유형이라고 하면 호전적이고 공격적인 이미지 때문에 거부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사 유형은 어떤 상황에서도 진취적인 태도를 잃지 않는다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극한 상황 속에서도 통제력과 기술을 발휘하는 군인이나 뛰어난 수완을 보여주는 영업사원도 전사 에너지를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사 유형은 개인보다는 자신이 속한 집단이나 조직에 대한 헌신이 강합니다. 대의와 이상을 위해 개인의 욕구와 안위를 양보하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이런 전사 유형도 그림자의 영향을 받으면 외부에 대한 지나친 헌신 때문에 자신은 물론 가족에게 소홀합니다. 또 그들을 희생시킬 수도 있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 이들 각각의 원형은 상호 보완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전사와 마법사가 만날 경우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태도를 가지면서 자신의 기술을 완벽하게 숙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합니다. 또 전사와 연인이 결합하면 대의를 위해 헌신하면서도 주변에 대한 연민을 잃지 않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가진 남성 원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매일 하는 운동을 통해서 전사 원형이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책을 읽거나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을 보면 연인 유형도 영향을 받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끝으로 이 책에서는 자신의 남성적 원형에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조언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칼 융의 무의식과 원형 이론에서 이렇게 남성 심리 원형만을 따로 분류하고 또 도식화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 이것이 바로 이 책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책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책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